왜 도와준 거야?
아무리 못됐어도 나보다 나이 많잖아. 협박은 내가 좀 심했지.
아니, 나 말이야. 동물도 없다며. 집도 빌려주고 지위도 잡아주고 일도 도와주고 트럼펫도 해주고. 트럼펫 할 거지? 안 나갈 거지?
야, 너 할 일 없으면 저 뒤에 잔디나 좀 깎아라.
응. 근데 왜 이렇게 날 막 도와줄까? 눈이 막 좋아질라 그러네. 왜 도와줬을까? 왜 도와줬을까?
저! 어?
안 그래도 빨라 그랬어. <laughs> 뭐, 그냥 빨리 같이. 옷이 더러워서 이.